조선의 왕이 나라 살림보다 더 신경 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점괘였습니다. 진짜로요. 이건 웃자고 만든 얘기가 아니라 조선왕조실록에 버젓이 기록돼 있어요. 대표적으로 인조왕이 되기 전에 점쟁이한테 이런 말을 듣습니다. 전하, 아니 이보시오. 당신 왕 될 팔자요. 그 말 한마디 듣고 진짜 반란 일으켜서 왕이 돼요. 정말 사주 믿고 쿠데타 터뜨린 남자 조선에 있었습니다. 정조는요, 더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사주팔자랑 함께 했어요. 오늘 달이 안 좋다, 괴 밀어. 점성술사가 말하길 오늘은 관재수 있으니 신하들 잔소리 듣지 말아보고 연기. 그럼 왕들이 왜 이랬을까요? 아버지 죽인 세력이 옆에 앉아있고 믿을 수 있는 신하는 드물고 매일 암살과 역모의 공포에 시달리던 시절이었죠. 그러니까 정치는 계산으로 해도 마음은 사주로 달린 거예요. 실제로 정조는 신하들에게 세상 모든 일은 하늘이 미리 정해둔다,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결국 조선의 왕들도 우리처럼 불안할 땐 운세를 봤던 거죠. 그러니까 기억하세요. 점성술을 믿는 왕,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 왕 지금도 매일 운세 앱 켜는 우리일 수 있어요.